백세시대 백세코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는 오십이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 자, 비트코인 점유율이 이렇게 낮아지더니 점차 dominance가 높아지는 이런 흐름입니다. 반면 이 알트코인, 알트코인은 좀 점유율이 좀 낮아지는 이런 흐름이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알트코인들이 많이 고점에서 꺾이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선별적인 대응이 필요한 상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전에 이제 솔라나에 대해서 주봉에서 조심할 자리 체크하자라고 안내드렸죠. 육 일 전에 솔라나 이제 조심할 자리에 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솔라나가 하락을 많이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일봉에서 제가 육 일 전에 고점을 형성하고 있을 때 여기서 이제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왜 그랬냐면 주봉에서 봤을 때 저항대에 왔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주봉에서 구름층 평평한 자리, 이런 자리는 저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윗꼬리 달고 좀 밀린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이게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을까요? 이 주봉에서 보는 이 저항 자리, 이 평평한 자리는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과거 거래되었던 매물의 흔적이죠. 솔라나가 여기서 주봉에서 산을 만들었을 때 그것이 매물대로 표현된 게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한 단계 레벨 다운이 돼서 매물을 만들었던 흔적들, 바로 또 하나의 산을 만들죠. 이 산을 만들었던 그 매물 가격이 이 아래로 표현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이 저항대를 두드리고 있는 거죠. 물론 저항대를 두드린다는 것은 또 다시 상승을 예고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저항 자리가 오면 많이 밀립니다. 밀렸다가 또 저점에서 지지받을 자리를 체크해서 지지하고 다시 이렇게 상승하는 이런 패턴으로 간다 이거죠. 그래서 솔라나를 주봉에서 봤을 때 조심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솔라나만 그런 패턴을 보여준 것이 아니라 리플도 제가 이제 조심하자라고 안내드렸을 때가 바로 여기죠. overshooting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바로 거기 그 저항을 맞고 이제 빠지고 다시 상승하는 이런 패턴이죠. 리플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도 이제 주봉에서 보면 지금 자리, 이제 지금 자리 좀 조심해야 될 자리에 왔죠. 바로 현재 보여지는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윗꼬리 달고 계속 밀리는 흐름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런 자리들을 체크해서 대응을 해야 되죠. 이더리움만 그런 건 아니고 또 있습니다. 파워레저라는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파워레저도 바로 윗꼬리 달고 밀렸던 자리가 왜 발생했는지 아시겠죠? 이 주봉 저항 때 무시를 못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엘트라는, 엘프라는 코인도 보도록 하죠. 엘프도 마찬가지예요. 엘프도 주봉에서 봤을 때 왜 윗꼬리 탑니까? 이 주봉 저항에서, 주봉 저항에서 걸렸다는 거죠. 그래서 윗꼬리를 연속적으로 이 주 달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주봉 매물대, 이 매물대를 조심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아더코인도 보죠. 아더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봉에서 봤을 때 바로 이 자리죠. 여기서 딱 윗꼬리 달고 크게 밀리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주봉에서 보이는 매물대 저항, 이 저항이 간단치 않다는 겁니다. 또 스팀 달러를 볼까요? 스팀 달러라는 코인을 봐도 주봉에서 봤을 때 바로 걸리죠. 이 평평한 주봉 저항에 딱 걸리고 윗꼬리 달고 밀리는 듯한 이런 모습을 보인다. 또 아르고 코인을 보겠습니다. 아르고 코인도 마찬가지로 주봉 저항대, 매물대 저항에 딱 걸리고 윗꼬리 달고 밀렸다. 자, 지금까지 잘 이해되시나요? 정말 제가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차트 보는 방법을 제가 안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주 비싼 강의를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건데요. 제로엑스 마찬가지죠. 제로엑스도 주봉 저항대 이 매물에서 딱 부딪히고 윗꼬리 달고 밀리는 흔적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트론이란 코인도 보죠. 트론도 마찬가지죠. 트론도 주봉 저항대, 바로 이 저항대 정확하게 딱 맞고 윗꼬리 달고 밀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트론도 마찬가지죠. 트론도 저희가 주봉에서 저항대 딱 부딪힌 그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저 저항까지 오는 코인들을 잠깐 보도록 하죠. 스트라티스라는 코인을 보겠습니다. 아직 그 자리까지는 오지 않았지만 그 자리가 자리에 도달할 수 있는 코인. 그렇다면 이런 스트라티스 코인 같은 경우는 아직 주봉 저항대까지 오지 않았으니 기회가 있겠죠. 이 공간까지 채울 때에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체인링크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체인링크도 주봉에서 봤을 때 주봉 저항 자리까지 안 왔다. 이 평평한 자리까지 안 왔다. 안 왔다는 거죠. 물론 앞에 걸리는 자리가 있었어요. 그러나 이 저항은 그렇게 강한 저항은 아니고 그 위에 있는 저항이 강한 저항이니까 거기까지는 상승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그런 코인이죠. 스팀이란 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팀은 주봉 저항 때 아직 오지 않았어요. 올 것처럼 하다가 계속 윗꼬리 달고 밀렸는데 여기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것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좋은 또 코인을 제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메타디움이란 코인인데요. 메타디움은 이제 백이십, 백이십 주 라인을 계속 녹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주봉 저항대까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바로 여기까지 이 공간을 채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 이 코인 이 코인은 정말 이 상승의 그런 추세가 있으면서 백이십 주에 안착을 했고 바로 이 공간까지, 여기까지 노려볼 수 있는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이 코인은 지금 여기서 이 주 연속 상승의 흐름을 타면서 바로 저 자리까지 가려고 하는 그런 코인인데, 저 자리를 메울 때 바로 사십 퍼센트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코인입니다. 사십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이 코인, 이제 주봉의 저항대까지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바로 이 코인, 이 코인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코인 궁금하시면 공일공 칠사일육 이육삼공에 숫자 일 번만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칠사일육 이육삼공 숫자 일 번만 문자로 주시면 사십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바로 이 코인, 사십 퍼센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바로 이 코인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보유하신 코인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면 코인명과 매수 가격만 적어서 공일공 칠사일육 이육삼공으로 보내주실 바라겠습니다.